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콩카TV 콩카입니다. 이제 제가 오늘 소개할 덱은 바로바로 앞만 봐서 모르시겠죠? 자, 예, 페이퍼카드 범벅, 페이퍼카드 무려 페이퍼카드가 10장 넘게 들어가는 저의 질겜 덱 소환수 진령 드래그마입니다. 오, 발음 오졌따리 아닌가? 일단은 이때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좀 어떤 분의 레시피를 좀 참고해서 만든 덱이고요. 예, 처음에는 이게 잘 돼? 잘 굴러가? 생각을 했는데 계속 굴리다 보니까 이게 되게 성능이 좋고 성능도 되게 좋고 굴릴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바로 군말하지 않고 군말 좀 많이 했나 이미? 일단은 바로 본덱 레시피부터 설명드릴게요. 아, 그럼 본덱 메인 덱. 예, 일단은 몬스터부터 소개해드리자면, 몬스터 같은 경우는 진룡관사 다이너마이트 너클이 3장 들어가고요. 너클이 3장 들어가고, 다음에 진룡 전사 이그니스이트가 1장 들어갑니다. 진룡 전사 이그니스이트가 1장 들어가고요. 다음에 이제 진룡 도사 마제스티 메이든이 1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페이퍼 카드 소환수 알레이스터가 3장 들어갑니다. 알레이스터는 저 페이퍼를 쓰고 있어요. 이렇게 일단 몬스터 이렇게 하고, 다음에 이제 선우의 클래시아스 2장 들어가고, 플로르드리스 1장, 플로르드리스 1장 들어가고요. 다음에 막시무스 드래그마 1장, 네메시스 코리도 1장, 그리고 이제 배트랩이자 우리들의 강력한 permission 카드 하루라라 3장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몬스터를 구축을 했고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진룡 파츠들부터. 진룡 얘네들 같은 경우는 각각이 이제 공통 효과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자신 필드에 있는 지속 마함을 한 장, 지속 마함을 이제 몬스터 대신에 이제 릴리즈해서 어드밴스 소환을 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소환이 쉬워요, 이게. 지속 마법이랑 얘 하나만 있으면은 지속 함정이나 마법 있으면은 그걸 먹고 얘네들을 그냥 한 장 이렇게 소환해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다음에 이제 또 상대 카드 효과 발동하면은 각각 덱에서 서치를 합니다. 각각의 카드 종류를. 일단은 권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진용 지속 함정을 이제 서치를 하거나 이제 발동을 시키고요. 다음에 이제 또 이그니스 같은 경우는 진용 지속 마법을 서치하거나 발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제스티 메이든 같은 경우는 진용 몬스터를 서치를 해줍니다. 특수도 아니고 뭐야 이게. 어쨌든 이제 있고 다음에 알리스터, 말할 것도 없는 카드죠. 일반 소환 시, 일반 소환이나 반전 소환 성공 시에 대해서 이제 소환 마술이라는 강력한 개사기 카드를 가져오고 거기다가 메르카바라는 permission 몬스터를 이제 쉽게 소환해주게끔 해주는 몬스터입니다. 3장 들어가요. 그리고 소환수 덱의 핵심 카드입니다. 현재 좀 많이 비싸요. 3장 들어가고요. 성녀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랑 이제 플로드리스 같은 경우는 전편 섀도르 있죠. 섀도르 소개편에서 소개해드렸던 카드고, 예, 모르시는 분들은 예, 거기 그 영상 참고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좀 달라진 게 있냐면 제가 에클레시아를 제 그 섀도르 덱에 2장 넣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현재는 에클레시아는 2장 들어가야 되는데 이유가 지금 천재의 사도가 제한을 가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천재의 사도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에클레시아가 한 장 더 투입된 상황입니다. 예, 각각 예, 에클레시아 2장에 플로드리스 한 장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막시무스 드래그마. 막시무스 드래그마 같은 경우는 좀 요즘에 오랜만에 보시는 카드이기도 할 거예요. 일단 막시무스 같은 경우는 원래 딴 덱에서는 이제 서로 이제 원래 자신의 덱에서, 자신의 엑스트라 덱에서 몬스터를 2장 묶는 거면은 좋은데 이게 상대도 할 수 있는 거라 뭐 상대가 구신노토스 이런 거 묻으면은 역으로 카운터를 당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안 쓰이는 카드인데 어쨌든 효과를 이 덱에서는 좀 써야 되는 카드여서 일단 효과부터 좀 말씀드리자면 묘지에 있는 융합 싱크로, 엑시즈 뭐 이런 애들을 제외해서 패에서 나오고요. 그 추가로 다시 main phase에 서로 이제 엑스트라 덱에서 카드를 2장 묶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효과 발동함으로써 전개에도 되게 많이 도움이 돼요. 상대편 견제에도 도움이 되고 한 장이 들어갑니다. 네메시스 코리도 한 장. 코리도 같은 경우는 알리스터 이제 융합할 때 제외하고 이제 소환하잖아요. 그 소재를 다시 돌려 이제 패에서 나와서 야, 또 번개족이라서 패에서 번개족 몬스터 효과 발동한 턴이니까 예, 코리도 먹고 천대룡 띄우는 방식으로 쓰인 카드예요. 예, 많이 넣으면은 이제 패말려서 한 장 들어가요. 우라라 3장. 우라라 같은 경우는 설명이 필요 없는 카드죠. 강력한 permission 카드 3장 들어갑니다. 일단은 몬스터 라인은 다 설명했고 바로 마법 라인으로 넘어갈게요. 마법 같은 경우는 진룡의 계승 3장 들어가고요. 진룡 봉황의 사도가 2장 들어갑니다. 봉황의 사도가 2장 들어가고요. 다음에 이제 드래고닉 다이어그램이 1장 들어가고요. 폭주 마법진이 2장 들어갑니다. 이프 카드로 쓰고 있어요. 마법진 2장, 테라포밍. 테라포밍은 일단 두 가지의 필드 마법을 서치해줄 수 있고, 소환마술 2장 들어가고, 좀 땡길게요. 그다음에 천재의 사도 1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피기털이 들어가고요. 다음 함정인데, 함정 같은 경우는 진룡의 묵시록 3장, 3장 들어가고, 잠깐만요. 진룡왕의 부활 3장 들어가고, 유로한 환랑 3장, 아니 2장, 환랑 2장에 신의 심판 2장, 2장 들어가고, 드래곤 퍼니시먼트 1장, 마지막으로 섀도로크 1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다 소개를 하나하나 드리자면은, 일단은 진룡 지속마법들, 이거 같은 경우는 얘들 같은 경우는 각각의 이제 고유 공통 효과들부터 먼저 말씀드릴 건데, 이제 자신의 main phase에 간단하게 진룡 몬스터 한 장을 어드밴스 소환할 수 있어요. main phase 발동하고 얘네들이 이제 공통 효과고, 네, 또 이제 두 번째 공통 효과 같은 경우는 필드에서 묘지로 보내주면은 상대 필드, 그냥 필드 위에 마음을 한 장 깨는 효과 가지고 있어요. 상대 마음 견제하기도 쉽고, 이제 그냥 어드밴스 얘 발동해서 어드밴스 소환하는 효과 발동해서 얘 먹고 이제 뭐 진룡 몬스터 나오면 이 효과로 추가로 이제 상대 마음 깨는 형식으로 이렇게 콤보로 쓸 수도 있고요. 어드밴스 소환했는데 상대가 견제가 된다? 아주 좋은 플레이죠. 그리고 이제 각각의 고유 효과들부터 먼저 말씀드릴 건데, 다음에 이제 고유 효과들 같은 경우는 각각 드로우를 땡기는 효과인데, 계승 같은 경우는 이제 카드명, 이제 진룡 카드 종류, 뭐 예를 들어 진룡 몬스터, 뭐 진룡 함정 뭐 이런 거 선언해서 진룡 이번 선에 묘지로 간 그 카드의 종류의 수만큼 되게 땡깁니다. 그러니까는 계승을 발동하고 사도가 발동돼 있는 상태에서 사도를 먹고 이제 다이너마이트 너클이 나왔으니까 사도가 현재 지금 묘지로 보낸 상태죠. 여기서 계승 효과를 써서 진룡 마법 카드를 선언해서 이번 턴에 묘지로 간 진룡 마법 카드 수만큼 사도가 묘지로 갔으니까 한 장 드로우, 최소 한 장 드로우를 땡길 수 있습니다. 세 장 일단은 이 계승이 드로우 땡기기에도 좋게 만들고 이제 좋기 때문에 3장 들어가요.
예, 다음에 이제 사도, 예, 진용방의 사도 같은 경우인데, 사도 같은 경우는 보통 후속용으로 네, 많이 쓰고, 얘는 묘지에 있는 진용 카드를 3장 덱으로 되돌리고, 네, one draw를 땡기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2장 들어가요. 다이어그램 한 장. 아이고. 희대 사기 카드. 희대가 아닌가? 어쨌든. 얘 같은 경우는 자신 필드에 있는 카드를 한 장, 자신 main phase에 자신 필드에 카드 한 장을 깨고 덱에서 진용 카드를 서치하는 카드예요. 이렇게 해서 뭐 이게 콤보가 어떻게 되냐면은, 필드에 뭐 다이어그램 발동하고 있는데, 다이어그램 발동하고 있고 자신 필드에 계승 사도도 이렇게 발동되어 있는 상태에서 사도를 깨고 덱에서 뭐 권사 뭐 이런 진용 필요한 카드를 진용 카드를 서치한 다음에 효과로 얘 효과로 상대 진제 마법 함정 깰 수도 있어요. 이렇게 콤보로도 한 쓰이고, 다음에 전투에서도 되게 좋게 해주는 거, 4.300 올리고 진용 몬스터 한 턴에 한번 전투를 안 터지게 해주는 그런 것까지 있기 때문에 서치랑 전투를 동시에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사기적인 효과죠. 한 장이 들어갑니다. 폭주마법진 2장. 폭주마법진 같은 경우는 다른 효과 신경 안 쓰셔도 되고, 발동 처리 시에 그냥 덱에서 알레이스터 서치, 개사기 카드인 알레이스터를 서치한다는 점에서 이미 사기예요. 그래서 얘는 준제한을 먹었습니다. 예, 2장 들어가고, 그리고 이 희대 주 사기 카드를, 희대 아닌가 어쨌든 서치해줄 수 있는 테라포밍 한 장 들어갑니다. 제한 카드예요. 소환마술 2장. 소환마술 같은 경우는 말했듯이 자신 이제 패나 그냥 패에서 소재, 융합 소재를 한 장 묘지로 보내고 몬스터를 융합 소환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던데 이거 그냥 융합 소환할 수 있어요. 소환 한정 아닙니다. 예, 그래서 좀 사기인 것도 있고, 거기다가 얘는 이제 필드 묘지에 있는, 예, 뭐냐 소재 제거하고 나오기 때문에 그 뭐냐 이거 이름 뭐라 그래야 되지? 아까 알레이 그 뭐냐 융합 소재를 제외하고 이제 소환 몬스터를 소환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묘지에서 제외하는 건 자신 묘지뿐만 아니라 상대 묘지도 제외할 수 있어서 예, 견제도 되고, 예, 견제도 되고, 뭐 다음에 또 어쨌든 많이 도움이 되는 카드입니다. 2장 들어가요. 아, 그리고 효과를 또 안 드렸는데, 묘지에 있을 때 얘를 덱으로 되돌리고 소재로 쓰니까 어쨌든 제외되어 있는 알레이스터를 다시 손패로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 도움돼요. 아, 그리고 맞다. 알레이스터 효과를 아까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알레이스터가 자기를 패에서 버리고 자신 필드의 융합 몬스터 한 장 대상으로 걔 공격력을 타점을 1000 올려주기 때문에 전투에서도 되게 도움 많이 돼요. 그런 알레이스터를 네, 두 번이나 효과로 이제 얘 효과로 덱으로 되돌리고 다시 가져와서 상대 턴에 얘를 버리고 공격력을 1000 올려서 전투에서도 되게 유리하게끔 게임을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천재사도 희대의 사기 카드.
이건 희대 맞을 거예요, 아마. 아닌가? 어쨌든 얘 같은 경우는 엑스트라 덱에 있는 몬스터 한 장 묶고 자기에서 그 묻은 몬스터 공격력 이하를 가지는 덱 또는 묘지에서 드래그마 몬스터를 서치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알복스의 나균을 서치하는 효과예요. 개 미친 카드죠. 자신의 엑스트라 덱을 묻는 것뿐만 아니라 덱 묘지에서 salvage라거나 서치도 가능하게 해주는 희대 사기 카드죠. 더 말할 것도 없죠. 드래그마 서치 카드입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한 장 들어가요. 사기 카드라서 제가 안 먹었습니다. 예, 사기 카드죠. 해피 깃털. 상대 마음을 다 부수는 아주 좋은 카드죠. 한 장 들어가요. 제한 카드라서. 진용 지속 함정들, 얘네들도 다 설명드릴게요. 진용 지속 함정들입니다. 너무 많아. 진용 지속 함정들 같은 경우 얘네 공통 효과부터 일단 먼저 말씀드리자면, 얘 같은 경우는 상대 턴에 어드밴스, 예, 진용 몬스터 상대 턴에 main phase에 발동할 수 있고, 이 진용 몬스터를 어드밴스 소환해요. 예, 뭐냐 계승이 그냥 자신 main phase에 어드밴스 시키는 거였다면, 예, 지속 마법들이 얘네들은 상대 main phase에 어드밴스 소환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추가로 얘네가 필드에서 묘지로 보내주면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걔를 깨요. 파괴를 하기 때문에 뭐 자신 패에 뭐 지금 권사가 있고 얘가 세트에 있는 상태면은 상대 main phase에 효과를 발동해서 얘를 먹고 이제 권사가 나와서 추가로 효과로 상대 몬스터 한 장을 깰 수 있는 그런 콤보가 나오게 됩니다. 각각의 이제 고유 효과도 말씀드리자면, 북시록 같은 경우는 자신 필드에 얘 이외의 진용 카드를 깨고 상대의 필드에 있는 모든 몬스터의 공격력과 수비력을 절반으로 하고요. 부활 같은 경우는 자신 묘지에 있는 진용 몬스터 한 장을 수비로 살리고 이 효과 발동했던 특수 소환을 못하게 합니다. 예, 3장 들어가고 각각 네, 3장씩 들어갑니다. 환랑 2장. 환랑 같은 경우는 상대 이제 함정 카드이고 상대 턴에 이제 환룡족을 서치하거나 아니면은 페이 환룡족 버리고 그 버린 수 더하기 1회를 드로우를 해요. 그래서 드로우도 되고 서치도 되는 카드예요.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상대 턴에도 어드밴스 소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얘네 세트돼 있는 상태에서 환랑 켜서 덱에서 이제 권사 서치하고 발동해서 상대 턴 어드밴스 소환하는 효과 써서 먹고 나와서 상대 몬스터 깨는 이렇게 콤보를 할 수 있습니다. 2장 들어가요. 신심 2장. 신심 같은 경우는 말할 것도 없는 카운터 함정 카드죠. 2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막 퍼니시먼트 한 장. 퍼니시먼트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설명해 드렸나? 어쨌든 설명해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냥 소개할게요. 상대 필드에 있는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하고 걔보다 공격력이 높은 몬스터 한 장을 엑스트라 덱에서 묶고 걔를 이제 파괴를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효과로 보시 구신노토스나 뭐 스컬나이트 이런 애들 묻어서 예, 추가로 파괴를 또 해줄 수 있습니다. 한 장 들어가고요. 시도르카 한 장. 시도르카 같은 경우는 어이구. 시도르카 같은 경우는 그 뭐냐, 아프카로네가 들어가 있는데 걔 서치용으로도 되고 어쨌든 되게 좋습니다. 얘는 발동하면은 자신 묘지에 있는 샤도루 융합 몬스터에 기재된 소재를 필드나 묘지에서 제외하고 그 융합 몬스터를 소환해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고, 이 효과로 소환한 몬스터는 직접 공격을 할 수 없고, 추가로 그 이번 턴 그 소재 소환한 뭐 섀도우 몬스터 있죠. 얘네들과 같은 속성의 몬스터가 상대 필드에 존재하면 걔를 고르고 묘지로 보내요. 무려 고르고 묘지로. 전투 효과 파괴 내성도 아니고 대상 내성도 가지고 있는 몬스터한테도 정말 많이 통하는 카드입니다. 예, 한 장 들어가요. 그래서 추가로 얘네 지속 함정이기 때문에 예, 그 뭐냐, 예, 아시죠? 무슨 말 하려는지? 예, 어둠에서 소환할 수 있어요. 얘 먹고. 보통 이렇게 쓰는 사람은 별로 없는데 일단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엑스트라 덱 소개로 넘어가 볼게요. 예, 엑스트라 덱은 트로이미어 유니콘 한 장, 트로이미어 피닉스 한 장 좀 옆에 놓을게요. 아직 그 뭐냐, 소개해드릴 카드가 많아서. 엘셔도르 네피림 한 장, 엘셔도르 아프카로네 한 장, 엘셔도르 미드라시 한 장, 회신용 베스터드 한 장. 그러면 좀 낮출게요. 베스터드 한 장, 화석기사 스콜나이트 한 장 들어가고, 구신 루토스 한 장, 그리고 초내령 썬더드래곤 한 장 들어가고, 소환수 메르카바 두 장, 소환수 풀가트리오 한 장, 소환수 라이딘 한 장, 그리고 각각 시큐어 가드너랑 알미라즈 한 장씩 들어갑니다. 자, 좀 넘기도록 하죠. 자, 일단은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니콘 같은 경우는 링크 소환 성공 시 한 장 코스트로 상대의 한 장을 덱으로 돌리는 역할을 합니다. 견제도 되고 되게 좋은 카드죠. 한 장 들어가요. 추가로 상호 링크 중이면 one draw 받을 수 있고, 자신 필드에 상호 링크 중인 트로이미어 몬스터 수만큼 이제 자신 draw phase에 draw하는 카드가 늘어나기 때문에 효과 별로 안 쓰긴 하는데 어쨌든 소개해드린 거예요. 한 장 들어갑니다. 피닉스 같은 경우는 한 장 버리고 상대 마음 깨요. 때문에 좋고, 상호링크면 추가로 one draw까지 받아요. 다른 효과는 뭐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데 추가로 상호링크 상태인 몬스터에게 전투파괴 내성을 부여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장 들어가요. 예, 엘시도로 네피림. 네피림 같은 경우는 다른 효과는 뭐 보통 안 쓰고 예, 마지막 효과만 주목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묘지에 있는 섀도루 라인들은 제가 저번에 다 소개해드렸구나. 얘들 같은 경우는 제가 다 저번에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르신다면 예, 섀도루 영상 참고해주시고, 베스터드 같은 경우도 제가 소개해드린 걸로 기억해요. 그다음에 노토스도 소개해드렸고, 네, 화석기사 같은 경우는 자신 묘지에 있는 다른 효과 신경 안 쓰셔도 되고, 묘지에 있는 자기 제외하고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깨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저 이거 프리 체인인 줄 알았는데 프리 체인이 아니더라고요. 그렇다고 합니다. 예, 다음은 이제 천해룡. 수해룡 같은 경우는 아까 메인 덱에 들어있던 코리도 걔 효과 발동해서 먹고 나오는 용으로 나와요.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 상대 서치를 못하게 만들고 추가로 이제 파괴될 때 묘지에 있는 코리도를 제외해서 한번 내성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한 장 들어갑니다. 네, 소환수 메르카바 2장. 메르카바 같은 경우는 이제 소환수의 강력한 카드고요. 예, 상대가 카드 효과를 발동했을 때 그 카드와 같은 종류의 카드를 자신 패에서 묘지로 보내고 효과를 무효라고 제외합니다. 발동인가 어쨌든 무효라고 제외를 합니다. 두 장 들어가요. 되게 좋아요. 소스 풀가트리오. 풀가트리오 같은 경우는 제가 턴킬용으로 좀 쓰는 카드인데, 얘는 상대 필드의 몬스터에게 전부 때릴 수 있고 상대 필드인 카드 한 장당 공격력을 300 올려요. 그리고 이제 공격력이 타점이 2300이고, 예, 이제 한 장 들어갑니다. 라이딩. 라이딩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마제스티 메이든이 바람 속성이기 때문에 가끔씩 나와서 이제 상대 뒤집는 용으로 사용을 합니다. 한 장 들어가요. 그다음에 시큐어 가드너랑 알미라지. 알미라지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제 메르카바 뽑기, 간단하게 메르카바 뽑기 전개법이 있는 게, 이거는 제가 좀 이따가 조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이렇게 덱 소개는 다 끝났고, 자, 이제 간단한 소환수 아까 설명해드린 소환수 전개법 조금 보여드릴게요. 알레이스터 패로 들고 있으시면 되고요. 같은 경우 일단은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반소환 효과 발동. 일반소환 성공했기 때문에 덱에서 소환마술을 선패에 넣습니다. 선패에 넣습니다. 선패에 넣어주고요. 자, 여기서 알레이스터 소재로 셀러맨 그레이트 알미라지. 알리스터 공격력이 1000이기 때문에 통상소환했고 1000이기 때문에 뽑을 수 있어요. 그리고 사이버스토 링필 몬스터 먹고 시큐어 가든을 뽑아줍니다. 시큐어 가드너가 빛속성이에요. 여기서 발동 소환마술로 필드에 있는 이제 시큐어 가드너와 뮤지에 있는 알리스터를 제외하고 융합 소환을 합니다. 상대가 뭐 이펙트 벨러로 던졌다 하면은 이펙트 벨러를 소재로 먹고 나오면 되겠죠? 어느 건 소환수 메르카바 이렇게 permission이 하나 쓰게 됩니다. 그 추가로 이제 소환마술 효과로 자기를 덱으로 되돌리고 제외되어 있는 알리스터를 선패에 넣어서 전투로도 좀 유리하게끔 상황을 이끌어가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전개를 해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여기서 알리스터 선패에 들고 있고 추가로 패에서 제가 패에 네메시스 코리도 이라는 카드가 있으면은 효과를 발동을 해요. 뭐냐, 알미라지는 제가 아니구나. 시큐어 가드너, 제외되어 있는 시큐어 가드너를 덱으로 되돌리고 특수소환 해주고 패에서 번개좀 몬스터 효과 발동한 턴이니까 번개 좀 먹고 천해룡을 띄우시면 상대 서치 불가의 permission 있고 상대 한번 버틸 수 있죠. 예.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예, 소환수 그 뭐냐 진령 드래그마 예, 그거 한번 예, 짜본 거 네, 소개해드렸고요. 자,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예, 다음 영상은 아마 이 소환수 진령 드래그마 랜덤패로 한번 찾아드릴 것 같아요. 일단은 얘네들은 예, 랜덤패에서 좀 더 좋거든요. 자, 그러면은 저는 예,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시기 전에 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예, 거기다 이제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아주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very very good. 아, 저는 그러면은 예, 이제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